아, 어디 보자. 이건 수신인이 오르타. 이것도 오르타. 저것도 여지없이 오르타라고 적혀있군.
설마 이 소포들이 전부 다 내 건 아니겠지? 분명 하나쯤은.
이게 마지막인데. 가장 잘생긴 기사단원에게라고 써져 있으니까 오르타네요.
이상하네. 분명 나는 이런 선물을 달라고 한 적이 없는데.
아, 그래? 그럼 큐이가 몇 개는 가져가도 되겠네?
잠깐 기다려, 큐이. 그렇게 마음대로 뜯으면...
우와! 이거 뭐야? 편지에서 향수 냄새가 나! 음, 친애하는 오르타님께 그날 함께했던 저녁 식사를 잊을 수 없어요. 사랑하는 오르타님, 다시 한번 당신과 춤을 출 수 있다면...
큐이, 그런 사적인 편지를 함부로 읽는 건 실례야. 그냥 오르타가 좀 바빴던 것뿐이니까.
아니, 잠깐만. 거, 거짓말이야. 나는 처음 보는 이름들인데? 나, 나는 저, 저런 사람을 만난 적이 저, 전혀 없어. 차, 차라리 전쟁터에 가면 갔지.
그래, 네가 이성 울렁증이 있다는 거 잘 아니까 진정해. 어쩌면 관심을 끌기 위해 없던 일을 지어낸 걸 수도 있겠군.
다, 당연히 그렇지. <clears throat> 아무튼 오늘 온 선물들은 편지까지 전부 돌려줘야겠어. 그리고 기사단 회관 앞에 크게 써붙이자고. 선물 사절이라고.
굳이 사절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요? 그래도 라그나데아 주민들의 정성인데.
라스, 우린 기사단이지 팬클럽 같은 게 아니야. 누구 한 사람만 이렇게 선물을 받으면 반드시 분란의 여지가 생긴다. 처음 한두 번이야 괜찮아도 반복되면 누구나 불공평하다고 생각하겠지.
그것도 맞는 말이야. 게다가 나는 이런 선물 공세가 영 부담스러워서.
성의를 거절하는 것 같아 좀 그렇지만 어쩔 수 없네요. 자, 큐이, 그 선물 이제 돌려줘야 해.
에? 이건 큐이 건데?
그게 무슨 말이야, 큐이. 그건 여기 선물 상자에서 나온 거잖아.
이것 봐봐! 오르타님과 함께하는 기사단 여러분, 앞으로 오르타님을 잘 부탁드려요. 라면서 이렇게 과자들이 잔뜩! 그리고 이 상자에서는 목도리랑 장갑이 일곱 개씩 왔는걸. 우와, 양말들은 색깔까지 맞춰져 있어!
음, 아마 선물을 보낸 사람들도 오르타가 곤란해지길 원치 않은 것 같군.
다행이네요. 이 선물을 돌려줬다간 서로 불편해질 뻔했으니까요.
모두를 위한 선물이라면 부담으로 느끼지 않아도 되는 거지?
뭐, 그런 셈이지. 그럼 다들 모이라고 해서 이 깜짝 선물을 나눠줘 볼까?